자. 아, <clears throat> 이거는 그 일반 전투로 안 친다. 가져가야죠. 유물 가져가야죠. 덤비는데. 이렇게 덤비는데 안 가져갈 수는 없죠, 솔직히. 맹독의 귀짓. 맹독의 638. 맹독의 촉매? 아, 촉매가 좀 아까운데. 그래, 씁시다. 힘 증가. 턴 종료하면 힘 30 증가하니까 안 써도 되잖아. 야, 16댐 박. <clears throat> 으아. <clears throat> 상관없겠죠 뭐. 나 연금 두 장 다 풀었은가? 하나 아니네. 난리 났죠 막. 뭐 효과 걸렸다 빠졌다. 잔상! 오케이, 교살 공짜. 꽁교살. 교살 걸고요. 시작됩니다. 공제비 돌고 작업도구 쓰고, 자, 마무리. 괜히 쉴드 키고. 역시 촉매 두 방은 오바야. 9배. 3배 3배죠. 필요없는 카드 버리고요. 유독가스. 연금! 인공물이야? 인공물 솔직히 필요 없는데.
필요할지도 모르죠. 가봅니다. 이제 보스전을 앞두고 보스가 디버프 걸려고 할 때 인공물 딱 먹어주면 되겠죠. 잊지 말고 꼭 먹도록 합니다. 맹독 필요 없어요. 안 써도 돼. 자, 끝난다 이제. 아, 인공물 써? 인공물 말고 제발! <clears throat> 재생이네. 아, 무슨 낡은 동전이야. 공포불 고맙고요. 아, 무슨 낡은 동전이야. 이제 그것도 없는데 상점도 없는데. 나올 수도 있죠 여기서. 그렘린이 헛디딤. 단검투척. 무력화. 뭐야? 단검투척. 안 줘도 안 줘도 괜찮은 전략? 찾아. 괜찮은 전략. 이게 괜찮은 전략이야. 괜찮은 전략 하나 있으면 좋은데. <clears throat> 까비. 유물? 표창. 한 턴에 3장의 공격카드를 사용할 때마다 힘이 증가합니다. 와, 유물 봐. 장난 아니다. <clears throat> 갑니다. 광기네요. 광기. 광기 받아가죠? 재련해. <clears throat> 광기 강화하면? 아, 공짜 되는 거야? 광기 강화? 광기 강화? 가스 강화? 가스 강화. 가스 강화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차피 전체 몹을 대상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시간 왜곡 나왔다 이 자식. 자, 긋고요. 독 걸고요.
다 먹어! 10턴 동안 피 30 찹니다. 아, 손님이로군. 달팽이 같이 생겼죠? 완전. 광기. 버릴 카드가 없는데요? 그럼 광기를 버려. 광기를 써서 쓰면은 이게 공짜가 되면서 좋을 수 있는데 사실 없어도 <clears throat> 핸드에 있는 거 다 굴릴 수 있으니까 그냥 갈게요. 제발. 포션아, 제발. 제발. 방어 포션 하나만! 약화 포션이 나왔네. 갑니다. 파워 중독. 너 임마, 너 큰일 났어 임마. 이제 제가 더 큰일 났죠. 15뎀. 이렇게 많이 나왔지만 꼬리나 토리 이런 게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생명 관련한 거 하나도 안 나왔어요. 의심. 이런 카드 버리고요. 필요없는 카드. 연금. 아, 망했어. 아, 왜 재생 포션만 주냐. 그리고 내 드로우 카드들 다 어디 간 거야? 카드 쓰지마. 아, 카드 왜 쓰냐. 잘 썼죠. 잘 썼죠. 나이스. 12번째였네요, 방금 그게. 자, 맹독 먹이고, 수비하고, 발놀림 올리고, 귀를 찢는 비명. <clears throat> 무슨 카드가 나와? 아, 한 장 뽑고 한 장 버리니까 내가 볼 수 있는 권한이 없구나.
아, 위험한데? 아무리 회복을 한다고 쳐도 지금 상태 별로 안 좋거든요? 제발. 아, 제발. 아, 다음 턴을 보겠습니다. 다음 턴 보면 안 되는데 12장째라. 32딜. 딜은 차곡차곡 들어가고 있고요. 뭔가 버프 걸어라. 아, 턴이 없는 게 너무 아쉽네. 15. 오케이, 체력이 없으니까 <clears throat> 족쇄 걸고요. 어쩔 수 없습니다. 턴 뺏기거든요. 아, 1뎀. 제발 폭주! 나와줄 리가 없지. 90뎀. 당해봐 한번. 당해봐 이 자식아. 두 턴 남았습니다. 두 턴. 수비 필요 없고. 일단 가스 맹독 공짜. 제비 돌고요. 독 걸고 턴 넘겨. 아, 왜 안 나오냐. 취약. 취약 한 번만 나와라. 안 나와도 된다. 이겼다. <clears throat> 뭐야, 회복했어. 안 이겼어요.
30댐이야? 11? 12? 오케이. 오! <clears throat> 다행, 다행. 교살르님이 필요 없고요. 압도랑 독스택 쌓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독스택 다시 싸우면 되지. 반피 정도야. 건방지게 자기 회복을 하다니. 와, 버프 디버프 봐. 57. 57이면? 광기가 필요 없을 거고. 굴리고. 자, 약화 걸고요. 자, 데미지 얼마야? 42. 공포 걸고요. 됐다. 넘었다. 42 넘었다. 폭주 제발 나와줘. 하... <clears throat> 불편하네. 저게 공격력이 너무 세죠? 다시 42. 야, 굴려. 압도? 잠깐만, 8. 3, 8, 24. 24. 어?
아니야, 이번에 압도 쓰면 카드가 3장밖에 없는데? 한 장, 두 장, 아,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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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귀를 찢는 비명. 11장, 15댐, 12장. 오케이. 너 다음 턴에 두고 봐. 37, 21댐. 자, 의심 바로 버리고요. 약화 이딴 거 버리고요. 근데 카드가 안 나왔다. 때리고 때리고 약화 걸고 수비 올리고. 이거 서순 틀리면 망합니다. 자, 만피 됐죠, 전. <clears throat> 104의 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45딜. 여기서 촉매가 나와줄까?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아직 안 끝났어. 촉매! 안 나오네. 아! 아, 무기 버릴걸. 아니다. 잘했다. <clears throat> 잘했다. 독먹이고요. 턴 딱 좋았죠? 12턴. <clears throat> 그냥 촉매 나오면 돼. 폭주 필요 없어. 나와라. 나와라. 지금 아파 죽겠는데 약화까지 거냐? 일단 걸고요. 촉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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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럽게 안 나오네 진짜. 씨. 아, 그래도 이겼다. <coughs> 자, 끝났습니다. 도전과제를 달성함 시간포식자입니다. 나이스. 구궁. 깊이 고동치는 공포가 방 전체에 걸쳐 느껴집니다. 이것이 첨탑의 심장일까요? 이 모든 악의 근원인가요? 당신은 단검을 준비합니다. 어택! 당신은 567의 피해를 주었습니다. 심장이 꿈틀대며 피를 흘립니다. 하지만 심장은 아직도 뛰고 있습니다. 혼신의 공격이었는데도 부족했던 걸까요? 당신은 스스로에게 질문합니다. 전에 여기 온 적이 있던가? 당신은 지금까지 총 1189의 피해를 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게 적냐? 심장은 더욱더 크게 맥박치고 당신의 의식은 점점 흐릿해집니다. 에메랄드 도전과제 달성했습니다. 해금 새로 열렸네요. 나이스. 이게 세 번째 해금인가요? 버려지면 한 장 뽑습니다. 오, 좋다 이것도. 사용 불가야 근데? <laughs> 전략가. 버려지면 얻습니다. 버려지면, 아, 약간 버리고 줍고 버리고 줍고 하는 그런 거구나. 자, 이것으로 슬레이 더 스파이어 깼습니다.